오늘 어디 가게?
오늘 어디 가게?
어, 물고기.
물고기 보러 가지?
물고기.
때 비해서는 잘 안 보이는 거야. 되게 조그만한데? 이만한데 물고기가 엄청 크다. 어, 있어?
움직이고,
움직이지?
어, 바위도 있어.
그러네.
이것도 있어.
그것도 있어? 물고기 안녕?
하나, 두 개는 안, 안 댕기고.
베스다.
음, 두 개나 있네. 음.
이것도 있고.
우와. 아, 여기는 많다, 물고기가.
여기도 많고.
여기도 많다. 어, 얘는 문신이 보여.
도마뱀도 있고.
도마뱀 같이 생겼어? <laughs> 지느러미가 이렇게 땅바닥에 있는 게 도마뱀 같나 봐. 얘는 돌돔이래, 돌돔.
이것도 상어같이 생겼는데.
상어같이 생겼어.
이거는 갈색 돈이에요.
갈색돌이에요. 맞아요.
엄마 이거 이거 이거.
<laughs> 아니, 재밌지?
아, 얘는 물고기가 안 보이네. 여기. 색깔이 우와. 사랑아, 여기 사랑이 물고기 여기 있어.
응? 여기 있다, 사랑아.
어, 뭐야?
완성.
사랑이가 어떤 색인지 잘 봤어?
이거 봐, 사랑이가 여기 생겼다.
음, 저기다 올려놔 보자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기억하고 완료. 이렇게 여기 있다. 사랑이가 그린 거 여기 있어.
여기 있다, 사랑.
우와.
신기하지?
엄마 또, 또, 또.
된다. 사진 좀 찍어보자. 어때? 자, 이제 옆으로 보내볼까? 완료 눌러보세요. 빼네. 다시 봐. 메추리야.
오.
물 건넜어?
안녕. 와, 잘한다. 실룩실룩.
하나, 둘, 셋. 엄마하고 같이.
쿵.
나왔다.
이게 무슨 벌레야?
사슴벌레네. 오리 찍어볼까, 오리? 하나, 둘, 셋. 우와, 야치. 오, 야치. 야, 완성. 이제 옆에 가서 색칠도 해볼까? 잘했어. 또 다른 데도 해볼까?
뭐야? 햄스터야? 어, 그러겠지.
근데 너무 추운가 봐.
오이도 있고 당근도 있어.
어, 햄스터가 오리, 오이하고 당근 먹는.
음, 얘 누구야?
우와, 엄청 크다. 친칠라래, 친칠라.
와, 엄청 크다. 안녕.
우와.
이것도 있어.
이건 뭐야? 다람쥐네, 다람쥐.
뱀 친구가 있어? 와, 사랑아.
뱀 뭐야?
허물 벗었다, 뱀이. 저기 봐봐, 위에.
우와, 뱀이네.
밀크 스네이크래.
잠을 자거든. 저기도 보인다, 뱀. 뭐야?
근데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
어, 얘는 원래 눈 못, 못 감지 않아? 예쁜 뱀이네.
콘 스네이크래.
색깔이 빨간색이야. 봐봐, 여기, 여기 자세히 봐봐. 여기, 여기, 여기 보여?
나는 왜 멈춰있지?
자고 있나?
안녕 해야지.
안녕 해줘. 움직인다. 얘는 드래곤이래.
디꺼?
얘네들도 숨을 쉬거든. 응? 점점점 노란색 깜짝이가 있다. 그치?
음, 하천에 사는 친구들인가 봐.
사랑 그거 만지면 안 된대.
응. 우와, 도롱뇽이 있네. 얘, 개구리다, 개구리.
청개구리.
어떤 곤충이 궁금해?
이거.
사슴벌레. 사슴.
네, 김치.
안녕.
<laughs>
사랑아, 수달아 안녕 해봐.
그래, 안녕.
예쁘다 해줘.
예쁘다. 근데 진짜 맞아.
수달 진짜 맞아?
오, 그런가 봐. 인사해 줄래, 사랑아?
안녕.
<laughs>
물고기 빼는 거야? <laughs>
아니야, 수달 밥이잖아.
수달 안녕 해. 이런 느낌으로 해줘야 되니?
이렇게 봐.
음.
어?
문, 문 열어도 안 사과 좀 먹어야겠다.
여기는 생태박물관.
이.
나왔다.